I'm tentatively planning to visit India again next year. I'm looking forward to it. And I'm also hopefully looking forward to bringing Starlink to India as well. I can say he really wants to do the right thing for India. He wants to be open, he wants to be supportive of new companies.
작년 일론 머스크가 인도를 다시 한번 방문하겠다는 과거 인터뷰가 집중 조명되고 있는 가운데 최근 트위터에 일론 머스크는 모디 총리를 만나기 위해 학수고대하고 있다고 밝히면서 방문을 예고했었는데요. 22일에 모디 총리를 만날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일론 머스크의 인도 진출과 더불어 탈중국화가 가속화되면서 인도로 가는 미국 기업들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인도 시장의 성장 가속도는 더욱 가팔라질 것이 기정사실화되어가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인도 crypto 시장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어 오늘 영상에서는 향후 코인 시장을 주도할 인도 코인, 특히 최근 시장에서 핫한 테마인 블랙록의 RWA, 웹3 관련해서 가장 유망한 코인을 콕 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라아빠입니다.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1억을 넘어섰지만 미국의 3월 소비자 물가가 6개월 만에 최대치를 기록하면서 기준 금리 인하 가능성이 조금은 적어지다 보니 변동성을 보여주었었는데요. 그래도 1억을 기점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어 강조드리는 9,600만 원만 잘 버텨준다면 2억까지 올라가는 것도 어려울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그럼 바로 오늘 말씀드릴 인도와 웹3, RW 테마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좌측에 나와 있는 것이 인도의 실시간 인구수, 우측이 중국의 실시간 인구수인데요. 인도가 중국의 인구수를 추월을 하면서 전 세계 인구수 1위를 기록하고 있고 상승 각도 또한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저 인구수를 제쳤다고 해서 인도와 관련된 투자가 유망하다고 말하면 정말 말이 안 되겠죠. 그런데 월가에서 채권 시장의 게임 체인저는 인도라고 밝히기도 했고 골드만삭스에서도 미국 증시보다 인도 증시가 유망하다고 콕 집었었는데요. 게다가 순자산 10억 달러 이상을 보유한 억만장자도 도시 기준으로 보았을 때 미국 뉴욕이 1위를 기록했지만 인도 뭄바이가 중국 베이징을 넘어서면서 3위를 기록했었습니다. 그리고 전세계 코인 부자들은 작년에만 50조를 벌었다고 나와 있는데 미국이 93억 달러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네요. 우리나라는 8위를 기록했는데 인도는 5위를 기록했습니다. 인구수 대비해서 보면 우리나라 국민들도 큰 수익을 챙긴 것은 맞지만 그만큼 인도 시장의 규모는 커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이 자본력을 바탕으로 한 급격한 성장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라는 것에 대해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그렇지 라고 생각하면서 고개를 끄덕이실 텐데요. 최근에 구독자도 많이 늘고 있고 시청자분들의 관심이 늘어나고 있어 영상 제작하는데 힘이 많이 됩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은 안 누르시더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인도는 비트코인 매매 차익에 대한 세금 부과와 모든 거래에 원천징수세를 부과하는 강력한 과세안을 발표하면서 인도에서 코인 투자는 끝이 났다라는 의견이 많았었죠.
하지만 비트코인을 일반인이 가장 많이 쓰는 국가는 인도이고 대부분의 거래 활동이 바이낸스나 쿠코인 같은 해외 거래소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이 과세에 대해서 과도하게 부정적으로 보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게다가 인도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코인 중 하나인 도지코인은 인도 암호화폐 거래소인 플리트페이에 상장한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단기간에 70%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그리고 인도 거래소 중 하나인 코인 DCX 거래소에서 보유하고 있는 코인은 시바이누 코인까지 있고 그 비율이 상당하죠. 그만큼 인도인들의 코인 사랑은 어떤 나라보다 진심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 파급력은 상당하다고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이런 시바이누, 솔라나, 도지코인과 같은 코인들은 몸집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50%, 200% 수익은 낼 수 있어도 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기란 어렵다는 것에 시청하시는 분들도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몸집이 크다는 것은 시가총액이 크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몸집이 가벼워야 올라가기 쉽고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데요. 마냥 시가총액이 낮아서 투자한다면 그거는 또 안 되죠. 그래서 급격한 성장을 보일 인도 관련된 코인과 함께 최근 코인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블랙록이 힘을 실어주고 있는 웹3 테마, 특히 RWA 테마에 속해 가장 유망한 코인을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시 볼 내용으로 인도는 웹3 생태계 활성화를 위해 500만 달러 규모의 혁신 펀드를 조성하기로 했었는데요. 단순히 이 금액만 봐서는 작은 규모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2015년 이후 인도 웹3 스타트업 수는 작년까지 6배 이상 상승했고 올해 기준으로는 최소 10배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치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블랙록도 인도 시장을 정조준하면서 인도 최고 갑부인 무케시 암바니 회장과 손잡고 디지털 자산운용사 지오 블랙록을 설립하기도 했었죠. 마냥 인도가 급격한 성장할 거라서 인도 관련 코인을 투자할 것이 아니라 이렇게 비트코인 1억 가는데 큰 영향을 끼친 블랙록이 주고 있는 힌트를 통해 관련 코인에 투자한다면 시장이 빠지든 큰 수익은 챙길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도 관련 코인과 함께 유망한 코인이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보면요. 첫 번째로 실시간 open order book 시스템을 지원하는 와지르엑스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인도 관련 코인으로 가장 유명한 코인인데요. 현재 원화 거래는 안 되지만 바이낸스에서 과거 흐름을 보시면 24,000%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시가총액도 1,300억 수준으로 상당히 낮긴 하지만 과거에 물린 투자자들이 너무 많아서 급격한 상승을 보여주기란 어렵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블록체인 트릴레마를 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오픈소스 스마트 계약 블록체인 프로토콜인 알고랜드가 있습니다. 알고랜드는 웹3 세상의 혁신 허브로 국가를 변혁하는 프로젝트로 인도에 진출했었는데요. 업비트 상장 이후 최고점 대비 97% 수준 빠진 상황이고 최근 흐름도 나쁘지 않아 인도 코인들이 상승할 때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다양한 확장 솔루션을 지원하는 레이어 2 스케일링 솔루션인 폴리곤입니다. 폴리곤은 인도의 이더리움이라 불리기도 하는데요. 과거 바이낸스에서는 12,000% 상승이 나오기도 했지만 업비트 상장 이후 큰 움직임이 나오지 않았고 인도의 이더리움이라 불리기 때문에 인도 코인이 움직이게 되면 대장 역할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블록체인 기반 모빌리티 생태계 코인인 이 코인인데요. 제가 이 코인을 인도 관련 코인 중 가장 유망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낮은 시가총액과 가격적인 메리트입니다. 최근 120% 상승을 보여주긴 했지만 아직도 최고점 대비해서 87% 빠져있는 상황이고 이 코인은 시가총액이 2천억 미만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폴리곤 코인과 알고랜드 코인은 몸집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대장 역할은 하더라도 큰 수익을 챙기기란 어렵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식이든 코인 투자를 할 때에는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을 투자하는 투자자들이 정말 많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제가 최근 영상에서도 강조드리고 있는 RW 테마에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코인이 속한 테마를 보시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DWF 랩스가 투자한 코인 중 하나이기도 한데요. 이 내용까지 생각한다면 최근에 큰 상승을 보인 온도코인이나 월드코인처럼 대장 역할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지난 3월에 홈페이지를 통해 자산화 RW 모델 실증 성과를 공개하면서 자산화를 위한 핵심 구조는 모두 구축되었다고 밝혔었는데요. 본격적인 상품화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 시장에서 핫한 RW 테마이기 때문에 이 내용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인도 기업과 계약을 체결하면서 인도 시장에 진출했기 때문인데요. 이 기업은 한 해 매출이 1조를 넘을 정도로 상당히 크고 홈페이지를 보더라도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인도 시장 규모가 커질 것은 기정사실화되고 있기 때문에 인도 시장에 진출한 것은 미래를 보는 선구안이라고 생각도 드는데요. 마지막 이유는 트랜스퍼 수치의 증가와 재단 지갑의 수상한 움직임입니다. 제가 항상 분석 영상을 올려드릴 때 트랜스퍼 수치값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죠. 트랜스퍼 수치값을 보시면 2020년 이후 큰 움직임이 없었다가 최근 들어 2021년 고점을 한 차례 뚫어주면서 유의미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수치값이 소폭 조정은 보이고 있지만 평균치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죠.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사실 따로 있습니다. 일단 이 코인의 홀더를 보면 상위 6개 지갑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이 67%인데요. 이 지갑들은 움직일 가능성이 작기 때문에 실제로는 33%의 물량으로만 가격 변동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시가총액이 2천억 미만이라고 말씀드렸으니 실제 유통되고 있는 물량은 600억 정도 되니 상당히 가벼운 종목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아까 트랜스퍼 수치의 평균값이 증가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이유를 한번 심도 있게 분석해 보았는데요. 가장 상단에 있는 이 재단 지갑, 이 지갑 주소를 눌러보면 이렇게 재단 지갑에서 어디로 코인이 이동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갑하고만 계속해서 코인 이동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이 지갑을 눌러보니 다양한 지갑에 코인을 이동시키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코인을 보낸 지갑을 보니 다시 바이비트 hot wallet으로 코인을 옮기고 있었다는 건데요. Hot wallet과 cold wallet은 많이들 들어보시긴 하셨을 텐데 쉽게 말해 거래를 하기 위한 온라인 지갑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즉 이 코인을 펌핑시키고 매도하기 위해 재단이 직접 움직이고 있다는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지 않는다면 재단 지갑에서 거래소 지갑으로 이동시킬 일은 없을 테니 말이죠. 결국 재단이 직접 움직이고 있고 본격적인 신호탄을 쏘아 올리기 직전이기 때문에 재단 열차에 탑승해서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수익을 챙기실 수 있을 거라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유를 요약해드리면요. 1번 낮은 시가총액과 가격적인 메리트, 2번 블랙록이 힘을 싣고 있는 RW 테마에 속해 있다는 점, 3번 인도 시장에 진짜로 진출했다는 점, 4번 트랜스퍼 수치의 평균값 증가와 재단 지갑에서의 수상한 움직임, 이렇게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이슈, 가격, 명분이 갖춰진 코인이라 볼 수 있겠는데요. 오늘 분석 영상을 통해서 차트라든지 설명을 듣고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눈치채셨을 시청자분들도 계실 수는 있을 텐데요. 그런데 이 코인을 영상에서 말씀드리면 다른 유튜버들이 코인 알아가고 자기가 분석한 것 마냥 분석 영상을 똑같이 올리더라고요. 짧게는 이틀, 길게는 3일 정도 분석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편하지만 크게 수익 보셨으면 해서 이렇게 분석해드리고 알려드리는 건데 파렴치한 유튜버들이 제 분석을 카피해가면 저도 분석한 보람이 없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급격한 성장을 보일 인도 시장이라는 초대형 이슈와 함께 인도 시장의 진심인 일론 머스크가 합세하고 비트코인이 1억 가는데 큰 영향을 준 블랙록이 힘을 실어주고 있는 RW 테마에 속한 이 코인으로 수익 좀 크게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요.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 이게 제 개인 번호인데요. 이 번호로 인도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명이 무엇인지 알아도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매수 매도 타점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가격적인 전략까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영상에서 소액으로 투자해 보실 만한 코인들 말씀드렸었는데 이번 히든 코인은 비중 좀 실어도 될 만한 코인으로 준비해봤으니까요. 비트코인 1억 가는 동안 수익 못 내셨다면 이 코인으로 수익 좀 짭짤하게 챙기셔서 그동안의 아쉬움을 털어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도 스팸 문자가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고 다른 영업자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 댓글로도 핸드폰 뒤 4자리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댓글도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